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성령 충만한 다윗 앞의 골리앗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 우리가 계속 이제 3주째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 그 골리앗을 보고 거룩한 분노를 가진, 거룩한 분노가 몸에서 막 들끓고 일어났던 다윗, 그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겠노라 하면서 골리앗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다윗이 그런 마음을 품고 있자 주변의 군사들이 사울 왕에게 알렸고, 다윗이 사울 왕에게 갔고, 그래서 여차저차해서 다윗이 제가 한번 나가 싸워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다윗에게 자기의 군복, 또 이 갑옷, 칼, 무기 뭐 이런 것들을 줬는데 다윗이 불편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편애하던 나무 하나, 그리고 돌멩이 5개 이렇게 들고 물매 하나 가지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사울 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또한 큰형 엘리압의 조롱과 또 인신공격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나아갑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했고, 또 짐승과 같아 보이는 저 골리앗, 저 골리앗의 손에서도 반드시 나를 구원해 주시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막대기 하나, 그리고 물매, 그리고 돌멩이 5개 가지고 지금 이 전쟁터에 그 큰 골리앗 앞에 나아간 겁니다. 이스라엘 진영에서 싸우기 위해 누군가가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골리앗이요. 그래서 골리앗도 그래? 드디어 나왔냐? 그러면서 전쟁에 나옵니다. 그는 방패 든 사람을 앞세워서, 자기가 먼저 뛰쳐나온 게 아니라 혹시나 해서 방패 든 사람을 앞세워서 그 큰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조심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와보니까 예상하기로는 제법 그래도 덩치도 있고 제법 뭐 싸울 만한 싸움꾼이 나온 줄 알았는데 나와보니 다윗인 거죠. 아직 군대 갈 나이도 되지 않은, 체격도 왜소하고, 성경 기록대로 보면 붉고 아름다운 용모, 그러니까 예쁘장하게 생긴, 그렇게 왜소하게 생긴 다윗이 막대기 하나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고는 기가 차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했을 겁니다. 손에 돌멩이가 들려있는 걸 만약에 봤다면 <laughs> 정말 기가 찼을 거예요. 지금 쟤가 지금 돌멩이 하나 가지고 나랑 싸우자고? 다윗 조그마한 손에 들린 돌멩이가 커봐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골리앗은 키가 3m인데 얼굴 크기만 해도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그 돌에 맞은들 뭐 얼마나 크게 상처를 입을까요?
골리앗이 보기에는 이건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는 어이가 없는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골목 대장들이 하는 전쟁놀이도 아니고 무기도 없이, 아니 무기라고는 막대기 하나 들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 전부였고 갑옷도 입지 않고 자신과 싸우겠다가 나왔으니 기가 찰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또한 자신을 몽둥이로 잡겠다는 듯한 모습이 뭐야, 저 조그만한 게 날 개취급하나? 날 업신여기는 것이구나. 아, 저 이스라엘 저 진영에서 저 조그만한 아이를 내보내서 내가 화가 나게 화를 돋구는 거구나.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너네들 신을 욕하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돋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쟤 내보내서 지금 나의 화를 돋구는 거구나. 이 정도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지금 화가 머리끝까지 난 거죠. 자기가 믿는 신들, 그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반드시 다윗을 죽여서 얘는 묻어 죽이는커녕 길가에 버려서 짐승들이 먹게 만들겠다. 그렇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골리앗의 음성에 전혀 기죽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히려 한술 더 떠서 자신은 골리앗을 죽일 뿐 아니라 블레셋 군대도 다 죽여서 짐승들이 이 군대 전체를 뜯어먹게 만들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보니까 지금 골리앗에게 말로도 전혀 밀리지 않고 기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이 다윗의 모습, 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 골리앗은 더더욱 화가 치밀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화가 났는데 말하는 것까지 더 열받게 하는 거죠. 바로 이때 다윗은 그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며 골리앗을 향해 나아갑니다. 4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이게 다윗의 신앙 고백인 거죠. 그리고 이어서 다윗이 이 전쟁에 참여해서 이 싸움을 하고 있는 이유도 또 함께 밝혀줍니다. 이 46절 말씀입니다. 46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이 온 땅으로 이방 민족 너희 블레셋 땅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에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이것을 내가 보여주겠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도 밝히는데 47절 말씀입니다. 47절에 보니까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호와의 구원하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것, 이것은 칼과 창, 무기, 전술 이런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 자체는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 이것을 내가 보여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온 땅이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다는 것과 온 땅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겠다라는 것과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는 것, 이 세상 모든 만사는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분명한 명분과 이유를 가지고 지금 전쟁에 임했습니다. 단지 화나고 단지 기분 나빠서 열받아서 지금 저 골리앗 한번 싸워보겠다 얘기하는 게 아니죠. 다윗은 분명한 명분이 있었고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은 확고했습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신앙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만이 그가 싸우는 이유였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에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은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다윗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다. 우리가 지금 쉽게 하는 말로 번역하자면 그런 말인 겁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살고 하나님 때문에 죽고 하나님 영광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에 충만한 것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령에 충만한 사람 그러면 말씀도 하루에 두세 시간 읽고 기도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하고 그러면 하루가 다 가려나? 그리고 기도만 했다 보면 방언을 하고 예언의 은사가 있고 손 얹어서 기도하면 다 낫고 이런 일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리고 때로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니까. 그런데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단지 이런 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 위해서 온전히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 뜻대로 날 위해서 날 드러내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치열한 삶 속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 학교에서, 여러분 무엇을 하든 그 치열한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겠노라 그렇게 결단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 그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성령에 충만한 사람 앞에서는 블레셋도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3m나 되는 거구 골리앗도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것, 그것을 결코 볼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마음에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 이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기름 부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는 것 어떤 것일까요? 기름 붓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이제는 내가 택한 백성이다, 내가 택한 왕이다, 기름 부으면서 이제 구별해 주신 거죠. 너는 이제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세상에서 내가 구별해서 불러낸 내 백성이다, 나의 왕이다, 그렇게 구별해 주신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도 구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 구별은요, 거룩과 동일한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구별, 거룩이 다른 말인 것 같지만 히브리어로 얘기할 때는 구별이 거룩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거룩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름을 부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기름을 부으시면 우리는 이제 거룩한 삶, 구별된 삶, 바로 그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인데 우리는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저절로 갑자기 없던 힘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저절로 세상에서 싸울 수 있는 힘이 갑자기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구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이제 구별된 삶을 살고자 몸부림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몸부림치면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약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낼 수 있고, 이렇게 성령님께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게 성령 충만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름 부어 주시는 줄, 아니 이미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고자 결단해야 되는 거죠. 세상과 똑같이 사람들이 죄지면 뭐 다 하는데 뭐 나만 뭐 굳이 안 하고, 안 하는 게 더 튀어. 그냥 같이 하는 게, 그냥 묻혀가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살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구별되는 것. 근데 여기서 구별되는 것이 내 힘으로 안 되거든요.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내 힘으로 구별되게 살려고 하는 것, 그게 너무나도 힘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죄 짓는 상황 속에 있는데 나만 죄 짓지 않겠다고 하는 것, 이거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내려고 결단하고 몸부림치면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 거룩한 삶, 구별된 삶으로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서도 당당하게, 블레셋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가서 싸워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삶을 위한 몸부림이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시고 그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라며, 이번 한 주간 그렇게 다윗처럼 승리하며 살아가는, 구별되어 살아가는 우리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리앗은 다윗이 던진 돌멩이 하나에 허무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려요. 막 열심히 왜 여러분 게임을 막 했는데 이제 마지막 그 최고 빌런, 최고 대장 끝판까지 이제 그 게임을 열심히 몇 날 며칠을 해서 갔는데 그 끝판 대장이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면 너무 허무하잖아요. 그 끝판 대장 마지막 판까지 가기 위해서 내가 한 달을 열심히 게임을 했다면 이 끝판 대장은 죽이는데도 최소한 한 달 정도는 걸려야 아 이게 정말 대단한 뭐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런데 끝판까지 왔는데 이 끝판 대장을 죽이는 데는 한 시간이 안 걸렸어. 그럼 얼마나 허무하고 재미가 없습니까? 아, 이 게임 진짜 재미없다. 끝판까지 오기 전까지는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그래서 한 달을 쉼없이 달려왔는데, 근데 마지막 끝판 대장 때문에 이 게임은 결국 재미없는 게임이 되고 마는 거죠. 마치 그런 것처럼 골리앗이 돌멩이 하나 죽어버렸어요. 멋있게도 아니고 그냥 돌멩이 하나 날라오면 그냥 탁 막아버리고 막 열심히 어떻게 어떻게 싸우다가 그렇게 결정적으로 다윗도 좀 맞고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서 막 싸우다가 그래서 주님 하고 막 이렇게 칼을 막대기를 한번 들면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펑 내려서 힘이 충전돼가지고 이렇게 이기면 좀 멋있을 텐데, 그런데 그냥 돌멩이 하나에 죽어버렸어요. 너무 허무하죠. 다윗이 평소에 익숙한 무기로 싸운 것은 맞지만 그 한 방에 그 큰 거구가 쓰러지는 것은 이 너무 싱거워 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조그만 다윗의 손에 쥐어진 돌멩이 하나, 이거 뭐 투포환도 아니고 그 돌멩이 하나 커봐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근데 그 돌멩이 하나에 골리앗이 맞고 죽었다는 거. 이게 과연 믿겨지는가? 저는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 이게 정말일까? 좀 과장된 얘기는 아닐까? 온갖 생각을 했었죠. 사자와 곰과 싸울 때는 다윗이 그 짐승들을 쫓아가서 때리고 수염을 잡고 그래서 그 입에서 양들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육탄전을 통해서 이긴 거죠. 그런데 이 골리앗과의 싸움은 그 정도의 수고도 필요 없이 그냥 돌멩이 하나 던졌는데 죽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정말 눈앞에 보이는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들이 분명히 눈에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아, 이거 나 어떡하지? 이거 진짜 누구한테 도움을 청할 수도 없고, 아니 도움을 청한들 누가 도와줄 만한 사람이 내 주위에는 보이지 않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이길 수 있지? 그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정말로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때로는 나아가서 그래, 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부딪혔는데 싱겁게도 돌멩이 하나에 내 앞에 보이던 그 골리앗이 무너져 버리는, 여러분 이런 경험이 혹시 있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삶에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분명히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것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도 내 힘으로 하려고 그렇게 바등바등 노력해도 안 됐는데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 그 마음으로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예, 마지막 이거 하나님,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닌 돌멩이 하나밖에 되지 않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제가 나가 싸워보겠습니다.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나갔더니 너무나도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이 다윗의 전 삶을 통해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름 전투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기드온과 300용사라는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드온도 겨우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이나 되는 미디안을 이깁니다. 그런데 육탄전 하지 않았어요. 그 과정은 여러분 이미 대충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좀 생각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3만 2천 명이나 모였던 거 돌려보내고 10,000명 남았는데 또 돌려보내고 300명만 남았어요. 하나님께서 다 필요 없어. 300명이면 충분해. 그리고 그 300명이 갔는데 무기를 들고 간 것도 아닙니다. 한 손에는 항아리, 한 손에는 횃불 들고 갔어요. 그리고 횃불을 그 항아리에 넣었다 그걸 횃불을 깨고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했더니 그 13만 5천이나 되는 미디안이 다 죽어버리고 도망가고. 여러분, 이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있어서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물론 해야 될 때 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나아가야 될 겁니다. 특별히 우리 눈앞에 골리앗이 보인다면, 도저히 내가 이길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내 손에 들린 것이 돌멩이 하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거죠. 싸움터에서 잔뼈가 굵었던 이 골리앗이 돌멩이 하나에 그 한번 피해보지도 못하고 공격 한번 해보지 못하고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 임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쓰러져 있는 골리앗, 다윗은 칼도 없었어요. 막대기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적장의 목을 베어가야 되는데 칼도 없으니 골리앗의 칼을 빼서 골리앗의 칼로 골리앗의 목을 베어서 그 적장의 목을 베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면 다 준비시켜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 칼은 또 나중에 한 일화를 만들 만큼 또 쓰이기도 합니다. 그때 이야기가 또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할 때마다 아 그래, 말씀은 말씀인데 우리의 삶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을 봐도 그렇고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선배들을 봐도 그렇고 내 주변을 봐도 그렇고, 물론 우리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은 알지만, 그런데 목사님, 삶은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직 그것을 경험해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40대, 50대, 60대가 되면요, 정말 이런 도전을 하기가 점점 쉽지 않습니다. 그 말은 다시 얘기하면, 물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저도 그 말에 동의하지만 그 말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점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점점 없어져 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 대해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 봐야, 그래 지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인데 지금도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여러분 40대, 50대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그러면 하나님 만날 기회가 점점 없어집니다. 점점 현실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20대 때, 10대 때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경험을, 내가 겨우 돌멩이 하나밖에 없었지만 골리앗을 이겼던 그 경험을 여러분 하며 그 경험을 하고 난 이후에 40대, 50대가 된다면요, 그 40대, 50대에도 그때의 그 믿음 붙들고 또 그 믿음의 도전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험이 전혀 없다면 그건 그거야. 성경은 성경이고 삶은 삶인 거야. 착각하지 마. 내 삶에서는 단 한 번도 골리앗을 이겨본 적이 없어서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셔 라고 너무나도 확고하게 확고한 믿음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맞는 걸까요? 그렇다면 성경은 거짓말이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쓰러지면 어떻습니까? 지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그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도전해야 될 때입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음을 여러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도전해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 힘이 빠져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기드온이 완전히 바보처럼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큰 용사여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이 마음, 이 몸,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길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사람, 돌멩이 하나로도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믿음의 도전을 하십시오. 믿음의 도전을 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의 도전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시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30대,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40대, 50대, 60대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나이가 되든 어떤 자리에 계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여러분 후배들에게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전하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골리앗에 겁먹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돌을 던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실 겁니다. 이 한 주간 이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